네, 안녕하세요. 진 역을 맡았던 김수하입니다. 일단 여기 너무 팔 아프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좀 해주세요. 잠깐 안 하시나요? 다 너무 저희가 막 항상 마지막에 말하니까 다 말이 앞에서 다 하셔서 그리고 그 영국 얘기도 하려고 했는데 <laughs> 너무 하시니까 어떡하지? 계속 이렇게 생각하다가 나의 길을 이제 부르는데 200회 넘게 불렀고 <laughs> 많이 불렀는데 참 오늘 마치 첫 공처럼 떨리더라고요. 근데 원래도 떨려요. 왜냐면 이제 앞에 계시는 관객분들은 적응됐는데 소대에도 관객들이 있어요. <laughs> 옆에서 친구들이 보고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해가 갈수록 이 언니를 보면서 이렇게 언니처럼 되고 싶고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점점 많아지는데 그게 참 기쁨보다는 부담감 또 그리고 책임감으로 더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잘 이겨내면서 혼자 저만의 고군분투를 하면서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왔네요. 근데 오늘은 관객들이 더 많더라고요. 옆에 다른 <laughs> 더블 트리플들도 와가지고 아무리 좋은 작품이어도 그리고 얼마나 대단한 배우들, 스태프들이 멋진 작품을 만들어도 이 관객석에 앉아 계시는 관객분들이 없으면 그 작품은 살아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 마지막 공연, 이 마지막 순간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극장장님, 다음 여름에 하는 작품 위해서 시원하게 에어컨 몇 대 더 놔주세요! 너무 더웠어요. 너무너무 덥고 땀이 줄줄줄줄 났어요. 그리고 저희가 영국 가서 우리가 어떤 나라인지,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우리가 누구인지 제대로 보여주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외쳐조선의 단위로서 이렇게 홍대 아트센터 대학로 저희 극장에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시는 여러분들을 눈에 담는 순간들이 저한테 어떤 낙이자 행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떠나보낼 생각을 하니까 여러 번 외쳐조선 시즌을 거듭했지만 오늘이 가장 아쉽고 서운한 것 같습니다. 앞서 많은 배우들이 말을 했듯이 창작진 그리고 경수 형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해주시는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굉장히 저에게 모두에게 특별한 작품이지만 저 역시도 너무 특별한 작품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준 원캐스트 우리 이쁜 동생들, 누나, 형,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학교에서부터 쭉 외초조선을 했었는데 우리 아영이 같이 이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너무 고마워. 그리고 우리 너무 좋아하는 재영이 형, 학교에서부터 같이 수업도 듣고 제작도 같이 했던 멋진 형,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현창이 제 친구입니다.
놀랍죠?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제 친구입니다.
이렇게 셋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송혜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생신이세요.
오.
감사합니다. 끝입니다.
끝입니까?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대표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요. 지난 여름 오디션부터 오늘 이 무대에 이르기까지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 모든 배우와 스태프분들이 치열하게 준비하고 노력해왔습니다. 관객분들께서 보내주신 뜨거운 사랑에 저희 모두가 정말 많은 힘을 얻었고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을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비록 오늘 서울 공연은 막을 내리지만 9월 8일 런던 웨스트엔드 질리언 린 티어터, 네, 질리언 린 극장에서 그리고 9월 26일부터 28일까지 화성 아트홀에서 공연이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다들 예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우리의 작은 외침이 세상이 바꿀 때까지 다시 만나자는 약속과 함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배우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백성들이 모인 좋은 날! 다 같이 마지막으로 신명나게 놀아보세요!